효도 대가로 썼다. 장남 고소한 85세 어머니의 마지막 선택. 85세 어머니가 장남에게 연금 통장을 맡긴 지 10년. 통장을 확인한 순간 1억 3천만 원이 사라져 있었습니다. 백화점 상품권, 해외여행, 골프 모두 장남이 몰래 쓴 돈이었습니다. 10년 동안 어머니 모신 대가입니다. 뻔뻔한 장남의 말에 어머니는 결국 법적 조치를 결심했고 법정은 징역 2년 집행유예 3년을 선고했습니다. 장남은 15년 동안 매달 100만 원씩 빚을 갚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100만 원을 갚은 날, 어머니는 충격적인 말을 했습니다. 내가 15년 동안 준 돈 한 푼도 쓰지 않고 모아뒀다. 이제 받아라. 어머니는 장남이 진심으로 반성하는지 시험했던 것입니다. 진정한 용서와 가족의 회복에 관한 감동 실화. 전체 이야기는 곧 공개됩니다.